여기 정체성의 혼란을 겪는 한 소녀가 있습니다. 그리고 그런 소녀의 마음을 심란하게 만드는 사람들도 있지요. 오늘은 사춘기 소녀의 혹독한 성장통을 다룬 소설 사라지지 않는 여름입니다. 영화 대 영화인 줄 아셨죠? 북경식입니다. 천구백팔십구 년 여름, 우리의 주인공 캐머런은 부모님이 없는 틈을 타 어렸을 때부터 베프였던 친구의 집에 놀러갑니다. 항상 둘은 목장에서 침뱉기 대결, 가게에서 물건 훔치기처럼 위험한 대결을 하고 노는데, 아이고 얘들아, 그러다가 너희들 큰일 난다. 그런데 친구가 갑자기 생뚱맞은 대결을 제안합니다.
너 나한테 키스할 수 있어? 불가능하지?
아니 이게 또 무슨 소리래. 친구는 평소 대결하며 놀듯이 장난스럽게 주인공의 승부욕을 자극하고 둘은 장난삼아 입을 맞춰봅니다. 가볍게 입을 맞춘 후 캐머런은 괜히 심장이 떨리는 조마조마한 감정을 느끼게 되고 죄를 지은 것처럼 무서워집니다. 그리고 이 사건을 둘만의 비밀로 간직합니다.
비밀로 하면 돼.
밤이 되어 친구의 집으로 간 주인공. 친구와 한 침대에서 잠이 드는데요. 그때 친구의 부모님이 방문을 두드립니다.
집에 가야 할 것 같다.
주인공은 친구와의 입맞춤이 들켜 아저씨에게 쫓겨난다고 생각합니다.
어떡하지? 날 역겨워하는 게 틀림없어.
그런데 집에 도착하자 캐머런은 울고 있는 할머니를 보았습니다. 할머니는 주인공을 안쓰럽다는 듯 쳐다보더니 이렇게 말하죠.
교통사고가 일어났다. 너희 부모가.
그렇게 주인공은 부모님이 교통사고로 목숨을 잃었다는 충격적인 소식을 전달받습니다. 그러자 캐머런은 온몸에 뜨거운 기운이 번지고 속이 메스꺼리는 경험을 합니다.
어떻게 부모님이 돌아가셨는데 들키지 않아서 다행이라는 생각이 들지.
수치스러움과 자책감에 속을 개우는 캐머런. 친구에게 묘한 감정을 느꼈던 자신을 책망합니다. 우리 캐머런 토닥 토닥. 이후 친구와의 일이 자꾸 생각나지만 주인공은 죄책감에 친구와 거리를 둡니다. 그렇게 자연스럽게 친구와 멀어지고 주인공은 보수적인 할머니와 함께 살게 되죠. 그렇게 시간이 흘러 주인공은 고등학생이 되었습니다. 그러나 자신이 여자에게 끌린다는 사실이 혼란스럽기만 하고, 그러던 중 우연히 같은 학교 학생 콜리를 만나게 되죠. 생물시간 교실 맨 뒤 책상에 앉아 질문을 던지는 아주 시크하고 치명치명한 소녀 콜리. 주인공은 이유 없이 콜리에게 계속 끌립니다. 그러다 할머니의 권유로 가게 된 교회에서 콜리를 만나게 되고, 콜리가 주인공에게 말을 걸면서 둘은 급속도로 가까워집니다.
이번 기말고사 어떻게 나올 것 같아?
콜리와 가까워질수록 주인공은 콜리가 다른 친구와 놀면 질투를 느끼고 자신에게만 웃어주는 콜리가 계속 좋아집니다. 넌 나만 바라봐. 그렇게 졸업 파티 시즌이 찾아오고 주인공은 파티에 가기 싫었지만 콜리의 말에 가기로 결심합니다.
같이 가자.
졸업 파티에는 파트너가 있어야 인지상정. 파트너 급구합니다. 결국 제일 친한 남사친 제이미와 함께 가기로 합니다. 졸업 파티 당일 파트너는 out of 안중. 주인공은 매력적으로 춤을 추는 콜리에게 정신이 팔립니다. 그런데 제이미는 갑자기 캐머런에게 화를 냅니다. 너 왜 그래?
너무 심하다.
너 그렇게 티를 내야겠어?
제이미는 알 수 없는 말을 내뱉더니 분노에 차오른 채 뛰쳐나갑니다. 주인공은 제이미를 뒤쫓아갔습니다. 캐머런은 제이미가 자신이 콜리의 남성 파트너를 보고 좋아했다고 생각하는 것 같아 해명을 하죠.
나 저 남자애 안 좋아해.
그래, 나도 알아. 정말 이렇게 얘기하고 싶진 않았는데.
주인공은 직감합니다. 자신이 콜리를 좋아한다는 걸 제이미가 알았다는 사실을요.
차라리 저 남자애를 좋아했다면 아무 문제 없었겠지.
제이미는 콜리와 있을 땐 평소와 달랐던 주인공의 태도까지 말합니다.
언제부터 알았어? 아니, 다른 사람들도 알아?
남자애들 몇 명이 이상한 소리를 하긴 했어.
캐머런은 심장이 덜컥 내려앉았습니다. 그렇게 한참 멘붕에 빠진 주인공. 그런데 제이미는 대뜸 고백을 하는데요.
그럼 남자한테도 한번 기회를 줘보던지.
그 순간 제이미가 자신을 좋아한다는 걸 알아차린 우리의 주인공. 제이미의 입술이 다가오고 캐머런은 망설이다가 결국 여자를 좋아하는 자신을 변화시키기 위해 제이미의 키스를 받아들입니다. 그렇게 사귀게 된 두 사람, 파티장으로 다시 들어가 음악에 맞춰 춤을 춥니다. 그런데 두 사람 곁에 다가오는 콜리? 콜리가 주인공을 뚫어지게 보자 캐머런의 얼굴은 순간 빨개집니다. 머리는 입덕 부정기이지만 마음은 이미 넘어갔네, 넘어갔어. 그리고 제이미는 주인공의 설레는 모습을 목격하게 되는데, 대체 왜 콜리는 우리의 주인공에게 다가오는 걸까요? 주인공은 자신의 정체성을 찾을 수 있을까요? 그리고 결국 어떤 선택을 하게 될까요? 모든 벽을 부수고 알에서 나오려는 십 대 소녀의 이야기, 사라지지 않는 여름이었습니다.